센터장님, 요즘에 병원에서 많이 연락 오면은 어떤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네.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예를 들면 뭐 어떤 식으로 진행하나요? 요거를 가장 많이 물어보시긴 하는데, 그 다음으로 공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게 몇 건에 얼마예요? 가능한 많은 양의 적은 수량 뭐 이렇게 하고 싶은 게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이제 이해가 되는 질문이긴 한데, 원장님들께서 병원 마케팅 하실 때 이 질문은 좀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이제 원장님께서 아, 나 그냥 블로그에 글만 써주면 좋겠어요 라고 하면은 상관이 없어요. 병원 마케팅을 통해서 환자도 늘리고 싶고 뭐 나중에 이제 뭐 브랜딩도 되고 싶고 병원 이제 커지고 싶고 이런 목표가 있다고 하시면 이 질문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질문 말고 질문 이제 다르게 하셔야 돼요. 이제 원장님들께서 병원 마케팅을 하는데 블로그를 활용해서 한다라고 했을 때 이 블로그 마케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게 뭔지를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 블로그 마케팅을 이왕 했으면 환자분들이 검색하는 키워드에 우리 블로그가 노출됐으면 좋겠고, 또 그 노출된 글을 클릭하고 그 안에 컨텐츠에서 설득이 돼서 우리 병원에 왔으면 좋겠고, 오셔갖고 또 치료를 받아서 매출이 늘었으면 좋겠고, 또 소개 환자가 늘었으면 좋겠고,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목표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블로그 마케팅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게 뭔지 우선 그 목표를 조금 더 명확하게 정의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블로그는 여러 채널들 중에서 원장님들의 가치를 조금 더 쉽게 전달할 수 있는 창구예요. 그래서 원장님들께서 앞으로 병원 마케팅을 블로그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몇 건에 얼마예요? 라는 질문 말고 이렇게 세 가지 질문을 하셔야 되거든요. 첫 번째, 어떤 키워드로 작업을 하나요? 두 번째, 그 키워드를 썼을 때 블로그로 노출이 될까요? 노출을 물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노출되는 블로그 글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나요? 요 세 가지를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 어떤 키워드로 진행이 되나요는 환자의 니즈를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막 무조건 키워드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 병원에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자분들이 검색하는 키워드, 그러니까 환자분들의 니즈가 담긴 키워드를 중심으로 리스트를 만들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키워드를 뽑았는데 이 키워드로 블로그 글을 썼을 때 검색했는데 아무 노출이 안 되면 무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키워드들은 실질적으로 정말 노출이 되는지, 노출 가능성이 있는지 이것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노출은 왜 중요하냐면 저희 그 마케팅 때문에 고민입니다라는 책에 보면 매출 공식이 있어요. 유입량이 있어야 되고, 또 이 유입량이 구매 전환으로 이어져야 되고, 또 이왕 오신 김에 비싼 돈을 쓰면은 또 매출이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객단가가 있어야 되는데 이 중에서 첫 번째 유입량 요소를 맞추기 위한 거거든요. 유입량은 이제 오프라인에서는 많은 손님들이 들어오는 건데 온라인에서는 많이 노출을 시키는 게 유입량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키워드 한 개 노출될 때랑 100개가 노출될 때는 보여지는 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유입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많은 키워드에 노출이 돼야 되기 때문에 노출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컨텐츠인데, 이제 노출이 많이 됐으니까 이분들이 컨텐츠를 보고 우리 병원에 오게끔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컨텐츠에서는 어떤 내용이 담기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이게 우리 병원에 오게끔 설득할 수 있는 컨텐츠여야 돼요. 뭐 진짜 뭐 소설책을 쓰는 그런 작가님들처럼 되게 화려한 이런 문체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설득력을 말하는 거거든요. 왜 우리 병원에 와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 환자들이 우리 병원에 왔을 때 어떤 혜택을 볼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담아서 컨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냥 어떤 블로그를 하고 있는데 좀 효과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원장님들이 기존에 하던 블로그를 보면 정말 건강 정보 중심이에요. 예를 뭐 허리 디스크란, 허리 디스크의 정의, 우리 병원에 대한 내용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미 다 아는 얘긴데 하고 그냥 이탈을 할 확률이 크거든요. 그래서 컨텐츠가 되게 중요합니다. A 업체는 100건에 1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건당 한 1,000원 꼴. 근데 B 업체는 10건에 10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건당 한 10만 원 꼴. 이렇게 했을 때 이것만 보면 당연히 원장님은 이 A 업체를 선택하실 거예요. 비용만 봤을 때. 그럼 생각해 보세요. 건당 1,000원의 블로그 글이 얼만큼 퀄리티가 나올까? 그 다음에 이게 정말 노출이 될까? 라는 생각을 해보시면 원장님들도 상식적으로 아니다라는 답변을 먼저 하게 되실 거예요. 이거를 원장님들 입장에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주사를 그냥 아무데나 막 놓는 거는 좀 저렴할 거고, 하나를 놓더라도 이제 약간 장인 정신을 들여서 이렇게 만드는 건 좀 단가가 높을 건데, 이런 디테일의 차이 때문에 아마 비용이 차이가 날 거예요. 보통 블로그 마케팅을 제대로 하려고 하면 이 에너지를 들여서 장인 정신으로 하는 이런 쪽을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 원장님은 이 가치가 좀 담기고 디테일이 다른 블로그 마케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은 어쨌든 뭐 유튜브나 다른 채널에서 정보를 얻고 네이버에서 그리고 블로그에서 검색을 하는 이유는 이 병원이 정말 전문성이 있는지, 그 다음에 내가 가서 치료를 제대로 잘 받을 수 있는지, 또 친절한지 이런 것들을 검증하기 위해서 검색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대행사를 굳이 써서 블로그를 활용하겠다라고 하시면 정말 말씀드린 노출이나 컨텐츠 기획력 이런 것들을 모두 갖추고 실질적으로 우리 병원의 이미지까지 생각하는 그런 디테일까지 챙겨주는 그런 블로그 마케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을 좀 다 잘 이렇게 케어해주는 블로그 업체가 필요하잖아요. 여기서 약간 깨알 애드리절트 홍보를 하자면 저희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는 한 4,000명 넘게 이제 원장님들이 구독을 하고 계시고 한 4, 5년 동안 계속 병원 마케팅 관련된 채널을 쌓아왔기 때문에 전문성은 이 유튜브만 보셔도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내부 사내 인트라넷에는 한 3,000개 넘는 병원 마케팅 지식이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내부 직원들이 서로 공유하고 모든 직원들의 그 수준이 같이 높아질 수 있게 지식 뱅크를 통해서 이런 여러 가지 지식들을 통해서 점점 그 디테일함을 깊게 깊게 만들어 나가고 있고, 블로그 하나를 쓰더라도 좀 더 고도화되면서 블로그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노하우들이 다 집약되어 있는 회사를 골라라 하면 저희는 저희 회사 애드리절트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마케팅을 하고 싶은데 정말 잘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 애드리절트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